안녕하세요. 전북이 좋다 최정입니다. 저는 지금 완주군 서계마을에 나와 있는데요. 와, 이 마을에 오니까 뒤에 좀 보세요. 가을이라 그런지 이 곡식들이 누렇게 아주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마을에는요, 대부분 벼농사를 많이 지신다고 해요. 이 쌀로 아주 달달하고 맛있는 걸 만드신다고 하는데 도대체 그게 뭔지 저 안에 있다고 하거든요. 함께 가보시죠. 따사로운 가을 햇살에 알알이 익어가는 곡식을 보니 제 마음도 흐뭇해졌습니다. 그런데 평화롭기만 하던 서계마을이 요즘 엄청 바빠졌다고 하는데요. 아유, 이장님, 제가 이 서계마을에 오니까요. 와, 이 서계마을이 뭔가 풍성하고 풍요로운 마을 같아요. 어떤 마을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리 서계마을은 용진면 서쪽에 있는 오로지 산이었고 넓은 들녘이기 때문에 이 쌀농사를 풍요롭게 지어서 그걸 부가가치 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이 서계마을에 좋고 고소하고 맛있는 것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오, 제가 바로 그걸 찾으러 왔어요. 고소하고 맛있고 달달한 거 도대체 그게 뭐예요?
예, 그거에 예, 저 공장에 가보면 압니다.
아, 저쪽으로요?
예, 한번 가봅시다.
가시죠, 가시죠.
예.
아, 도대체 그 달달한 게 뭘까? 너무 궁금해요. 서계마을 어르신들을 웃게 만드는 달달한 특산품, 그 고소한 맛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내기 위해 무작정 들어가 봤는데요. 이건 뭘까요? 아이고, 어르신 안녕하세요.
예, 왜, 뭐 때문에 그래?
아니 제가요 여기에 달달하고 맛있는 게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아, 이건가 보다. 이거 먹어도 돼요? 아, 이게 뭐예요?
아이고, 그 먹던 못해. 이게 맥아라고 하는 거예요.
메가?
어.
메가가 뭐예요?
엿기름.
아, 엿기름. 아, 저는 이게 달콤하고 맛있는 건 줄 알고 덥석 먹었네요.
<laughs> 먹으면 안 돼.
아이고, 그런데 그럼 달달하고 맛있는 게 어디 있대요?
저 안에 들어가면은 지금 만들고 있어.
네. 지금 저 안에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봐요.
네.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 앉아 뭔가를 튀기고 계셨는데요. 이번엔 제가 맞게 찾아온 것 같죠? 우와, 드디어 찾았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지금 뭔가 이렇게 맛있게 튀기고 계세요. 고소한 향이 나는데. 아니, 도대체 그 달고 맛있는 게 뭐예요?
이 부스개가 달고 맛있어요.
이게 부수개예요?
부스개. 응.
부수개가 뭐예요?
어디서는 이것이 한과라고도 하고 부스개라고도 하는데 우리 어렸을 때 이것을 부스개라고 말을 했어요.
네. 네.
어디서.
아, 육아, 한과 그거를 부수개라고 하는구나, 여기에서는.
그런데 지금은 없어서 못 팔잖아요.
오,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아졌어요?
인기 많이 있죠 지금.
와.
말도 못하게 바쁘죠 지금.
아이고, 바쁘시다고 하면은 제가 또 안 도와드릴 수가 없지 또. 제가 또 여기 앉아가지고 같이 좀 해볼게요.
도와주시면 더 좋지.
네. 부수개는 먼저 얇은 쌀 반죽을 찐 다음에 잘 말린 후 기름에 튀겨줍니다.
튀긴 부스개는 서계마을에서 직접 만든 조청을 골고루 발라주고요. 그 다음엔 고소한 튀밥 속으로 풍덩! 튀밥 옷을 예쁘게 입혀주면 완성입니다요. 부스개 만드는 과정이요. 다 이 서계마을에서 나는 농산물로 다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예, 다 만들죠.
조청에서부터 이 튀밥에서부터 이 부스개까지.
부스개까지 다 만들어서 이렇게.
아니 맛이 어떨지 진짜 궁금하다. 바로 먹어봐도 돼요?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 방금 튀겨가지고 조청에 바로 부스개예요. 자, 맛을 볼게요.
아니, 그것도 아닐까요?
우와.
제가 뭐 했어?
근데 제가 엄청 달 줄 알았거든요. 막 너무 달면 이가 막 시리잖아요. 그런데 너무 그렇게 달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달달하면서 바삭바삭하고요. 끝에 이게 농사를 직접 지으셔가지고 쌀이 진짜 고소해요. 와, 튀밥이 진짜 고소해요. 부스개 만드니까 어떤 점이 좋아요? 이렇게 마을에서요?
부스개 만들어서부터는 손자들도 우리가 우리 할머니가 만드는 부스개다고 오고 노크부터도 가면 우리 할머니가 만드는 부스개다 하고 엄마 이리 좀 와서 봐봐 근데야.
다 만든 부스개는 충분히 건조시킨 후에 포장하게 되는데요. 부스개는 깨지기가 쉬워서 아기 다루듯이 조심조심 다뤄야 합니다. 명절을 앞두고 주문량이 밀려서 다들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셨는데요. 저도 열심히 거들었습니다.
애들들아, 올 추석에 만나서 재밌게 멋있게 맛있는 거 먹고 그때 보자.
우리 아들, 딸 참 내게 와서 태어나가지고 고생도 많고 참 서로 거시기는데 이제 웃음 웃고 다 잘 커줘서 고맙고 앞으로 잘 살기를 바란다. 아들, 딸 잘 있거라. 잘 살아라. <laughs>
언니 어디 떠나셔? 아, 다시 아들, 딸 우리 추석에 보자 이래야지. 옛날엔 명절에만 맛보던 부스개. 이제는 언제든지 먹을 수 있게 됐는데요. 어르신들이 지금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부스개를 오래오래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 추석에는 서계마을 부스개와 함께해요.